코로나19 여파로 어려움을 겪는 주민들을 위해 용인시가 재난기본소득 도입에 참여했습니다. 당초 발표했던 긴급지원 종합대책을 수정해 시행하는데요. 정부와 경기도의 재난지원금을 포함해 저소득층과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선별적 재난수당을 추가로 지급한다는 계획입니다. 박희붕 기자입니다.
정부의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발표 이후 경기도 내 보편 재난기본소득에 참여하는 지자체가 늘고 있습니다. 정부는 국비 80%와 지방비 20%로 구성되는 긴급재난지원금의 지방비 분담 부분에 재난기본소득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도 내에서는 인구 100만이 넘는 도시 가운데 용인시가 처음으로 재난기본소득을 도입했습니다. 용인시는 당초 중위소득 100% 이하 가구에만 지원하기로 했던 기존 계획을 정부의 긴급재난지원금과 경기도의 재난기본소득을 수용하는 것으로 수정했습니다. 시민 모두에게 경기도 지원 10만 원과 별도로 재난기본소득 10만 원을 지급하기로 한 겁니다. 이에 따라 용인 시민 가운데 소득 하위 70% 이하 4인 가구는 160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시는 또 양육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초중고교생 전원에게 1인당 10만 원씩 돌봄 지원금을 추가로 지급합니다. 학생에게 지급하는 금액은 계획했던 20만 원보다 줄었지만 재난기본소득으로 각 가정에 지급하는 금액이 늘었기 때문에 학생을 둔 가구의 지원금은 평균적으로 늘어나게 된 셈입니다.
우리 시는 중앙정부의 광범위한 선택적 복지, 경기도의 보편적 복지, 용인시의 보편적 복지 등 세 가지 혜택을 시민 여러분께 안겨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용인시는 돌봄 지원금과 재난기본소득, 확진자 동선 피해 기업 지원금 등을 시의회 협조를 얻어 1차 추경에 반영한 뒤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지급할 방침입니다. 긴급재난지원금은 정부의 추경이 확정된 뒤 지원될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희붕입니다.